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
현재 위기나 고민이 생겼는가? 문제가 생기면 기회도 생긴다. 그러므로 문제가 발생하면 어떤 기회를 잡을까 살펴보는 버릇을 들여야 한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비관적으로 생각하면 해결 방법이 없어지고 낙관적으로 보면 길이 보인다. 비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절대 찾아내지 못한다. 기회는 비관주의자들이 방치하거나 내버린 것을 낙관주의자들이 줍는 싸움이다.